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시는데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하셨죠?
오늘은 내용증명이에요.
네.
변호사 일을 하다 보면은 뭐 내용증명 써주세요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네. 음.
그래서 혹시 아나운서님 내용증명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어, 전 받은 적도 없고 제가 보낸 적도 없어요.
보낸 적도 없고요.
음.
보통은 그럴 일이 잘 없죠. 내용증명을 보낸다는 게.
그쵸. 그래서 저는 사실 잘 몰라요. 내용 증명에 대해.
네, 그렇죠.
음.
어, 대부분 잘 모르시는데 고객분들이 많이 이제 이 내용증명을 뭐 상대방을 응징하고 창피함을 주려는 목적, 물론 협박하려는 목적, 뭐 이런 용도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아. 그거 아니에요?
실제로 그런 목적을 달성하는 경우도 있긴 하는데, 이제 그러려면 이제 내용증명이 뭔지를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음. 음. 네.
내용증명이라는 건요, 지금 이게 우편법이라는 법이 있어요. 거기 시, 어, 우편법이라는 게 있어요.
우편법. 음.
우편법 시행 규칙에 있는 건데, 거기에 보면은 등기로 보내는 것을 전제로 해서 보내는 사람을 발송자라고 하죠.
네.
메시지를 보내는 사람, 그다음에 수취인이라고 메시지를 받는 사람.
그쵸? 네네.
그러면은 발송자가 어떤 내용의 문서를 발송했는지를 우체국이 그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 증명해 주는 거예요. 내용증명은 딱 여기까지예요.
아.
그래서 만일 이제 하나 아나운서님한테 내용증명을 보낸다고 쳐요.
네. 응.
그럼 저는 우체국에서 원본 하나랑 복사본 두 번을 갖고 가요.
사 번?
그래서 원본은 보내고 한 분은 우체국이 삼 년 동안 보관을 해요.
아, 어.
이게 중요해요. 우체국이 보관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렇죠.
아, 증거 자료로.
그래서 한 분은 제가 돌려받고 여기 우체국이 이제 도장을 찍어줘요.
네.
매달 며칠 날 이거 이제 수요일이다 이런 식으로 도장을 찍어주는데, 만일 내용증명이라는 게 없다고 생각을 해보죠.
아, 오. 응. 네.
철수하고 영희예요.
네.
근데 이제 철수가 영희한테 내, 어, 이제 편지를 보내요.
응. 네. 어.
그런 편지를 보내면서 한 달 후에 나갔으면 좋겠다, 내 집에서.
아, 아, 제가 세입자예요?
아, 음, 음. 한 달 후에 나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편지를 싹 보낸 거예요.
<laughs> 네. 어.
한 달쯤 지났죠. 거의 다 됐는데 이제 철수가 영희한테 말합니다. 너, 너 왜 안 나가?
나 나간다고 한 적 없는데?
어, 근데 내가 나가라고 했잖아, 한 달 전에.
응, 응. 언제?
언제? 철수는 정말 피곤해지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laughs> 어, 그쵸. 안 나간다 그러니까.
난 분명히 보냈는데.
응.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이런 상황이 나온 게 몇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어요. 희박하지만 배달 사고가 났을 수도 있고요.
음. 네.
실제로 우편 배, 집배원이 배달 사고가 났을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영희가, 영희가 편지를 받고 나서 팍팍 찢어가지고 먹어버렸어요.
아, 아, 배달. 네, 네. 응.
그냥 아!
배, 배고팠나 보다.
하고 먹, 먹고, 어, 먹고 그냥 얼굴에 철판 깔고 그런 적 없는데 어, 해버리는 거예요.
<laughs> 나 몰라라 한 거야. 음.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분쟁이 해결이 안 돼요. 철수 입장에서는 내가 분명히 우편을 보냈는데 받은 사람은 못 받았다고 하고 안 받았다고 하고, 그러니까 이걸 누가 거짓말하거나 이거 사고 난 걸 알 수가 없단 말이죠.
음. 음. 음.
또 영희가 어, 나 두 달인데? 편지 두 달이라고 그랬잖아. 아니면 십일 개월인데? 장난칠 수도 있겠죠.
어.
근데 나는 다행히 내가 복사본을 갖고 있었어요. 영희가 이게 보통인가 아니야. 네가 갖고 있는 사본이 위조됐지 않았다 증거 대봐라. 이런 식으로 오히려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쵸, 그쵸.
민사소송에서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럴 것 같아요.
내용증명을 보냈으면 우체국에 그 원본이 있으니까, 보관이 있으니까, 사본이 있으니까 바로 확인이 되잖아요.
보관이 돼 있잖아. 응.
그러니까 이런 피곤해지는 일을 막는 거예요.
응.
보통 대부분의 분들이 이 내용증명을 일종의 최후 통첩 이런 식으로 많이 쓰세요.
응. 음, 완전 한 방의 증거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래서 뭐 언제까지 뭘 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 들어가겠다.
네.
그러면 솔직히 뭐 고소하겠다, 고발하겠다 그러면 상대방이 좀 위축되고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쵸. 괜히 그냥 무섭지.
예. 그래서 내용증명의 역할이 이런, 이런 것도 많이 있긴 해요. 그런데 정말 문제는 그 내용증명이 들어간 내용이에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집안의 장남이에요.
아. 네.
그러면서 동생들한테 이제 내용증명을 보내는 거죠.
음.
보아라, 이 불효막심한 것들아. 제사도 안 모시면 어떻게 재산을 나눠 가지려 하느냐.
음.
빨리 와서 어, 무릎 꿇고 어머니한테 사과하고 지난 죄를 참회하라, 막 이런 식으로 내용증명을 보낸 거예요.
제사를 드려라. 응.
가끔 이제 이런 내용증명의 효력을 물으세요.
아, 그, 그게, 그건 그냥 전화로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이상하죠? 내용증명을 보냈으니 효력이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무슨 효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효력을 저한테 묻는 거예요.
아, 아, 진짜?
이런 내용증명 효력이 있냐고. 이런 내용증명 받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요? 그럼 저는 그냥 뭐 킵해 두시거나 그냥 찢어서 버리셔도 되고 무슨 진, 진짜요.
어, 어, 아, 그런 분들이 계시는구나.
그래서 아까 내용증명의 효력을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쵸. 음, 음.
내용증명은 어떠한 메시지를 누가 보냈는지 증명만 해준다는 거지, 이 내용증명 자체가 그 법률 문서의 내용에 효력을 부여하는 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음. 근데 내용이 만약에 정말 딱 이런 사적인 내용이 아니라 공적인 내용이라면 그거는 효력이 발휘가 되나요?
음. 음. 그렇죠. 법에서는 이걸 중요해요.
네.
내, 내가 어떤 말을 하잖아요.
네.
말을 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말이 전달되어서 이 사람이 받아들여야 그것이 효력이 발생한다는 그 원칙을 하고 있어요. 이걸 도달주의 이런 얘기를 하는데, 대표적인 게 보통은 이제 임대차 해지 계약 할 때 너 매도 며칠까지 나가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먼저 이제 돈을 빨리 갚아라, 언제까지 갚아라, 뭐 이런 걸 최고라고 하죠.
음, 네.
이런 걸 할 수도 있고, 돈을 언제 갚으라는 그런 기간이 미리 정해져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친구끼리 언제 돈 갚을게 이런 거 안 하고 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그럴 때는 이제 내용증명 보내서 내가 언제까지 갚으라고 했고 뭐 이런 얘기를 통보했다, 이런 게 증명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아까 듣다 궁금한 게 있었는데 우체국에서 삼 년 동안 보관을 해준다고 했잖아요.
음. 음. 음.
삼 년 이후에는 폐지하나요?
자동으로 예, 폐기하죠, 폐기하죠.
폐기하나요?
어.
어... 그러면 또 이게 없어진 거면은 다시 또 내용 증명을 보내야 되는 거예요?
음. 보통 삼 년 안에 웬만한 게 해결이 되죠.
어...
임대차 같은 경우도 삼 년 이렇게 끌지 않잖아요.
그쵸, 그쵸.
그 이런 분쟁이 생기면 삼 년이면 보통 웬만한 건 다 해결이 돼요.
음. 그러면 결국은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고, 그쵸?
그렇죠. 내용이 가장 중요하고.
뭐 사적인 아까 뭐 보아라 너 와가지고 아빠한테 효도를 해라 막 이런 이런 내용은 안 된다는 거.
보아라! 어, 보아라. 이 인간이여의 것들아, 뭐 이런 식으로 이거 내용증 보내봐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어, 그쵸. 그런 건 그냥 개인적으로 전화로 하든가 우리 깨똑으로. <laughs>
어, <laughs> 그런 거 보내봐야 상대방이 솔직히 비웃을 거 아니에요.
어, 그쵸.
나 좀 안타까워.
한번 버리지 뭐.
그런 내용증명 보내자고 하시는 분들 보면.
응. 네, 오늘 이렇게 내용증명이란 무엇이고 또 이 내용증명은 어떤 효력을 발휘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음.
오늘도 저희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구독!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감사합니다. 안녕.